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꽁쌤티비의 꽁쌤입니다. 저번에 수업 시간에 제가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문제를 냈었습니다. 어떤 학부모님께서 어, 답이 너무 궁금한 나머지 저에게 전화가 왔었던 어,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보여드리고 오늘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닫힌, 닫힌 겁니다. 닫혔습니다. 이건 열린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건 닫혔습니다. 이건 열렸습니다. 자, 무슨 차이가 있냐? 이거는 속임수입니다. 이거는 속임수고 정답은 뭐냐면 겨드랑이가 열렸나 닫혔나를 맞추는 게 오늘의 정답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이건 열린 겁니다. 겨드랑이가 열렸거든요. 자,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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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시 이렇게 하면 이건 닫혔습니다. 겨드랑이가 닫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겨드랑이가 열렸나 닫혔나를 맞추는 문제였습니다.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이런 레크레이션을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